농촌에서 텃밭을 가꾸며 유유자적 살고 싶다는 꿈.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보셨을 텐데요. 도심 속에서 내 손으로 직접 채소를 가꾸며 살길 꿈꾸는 분들을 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수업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생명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과 정보를 제공하는 이곳에서 특별한 수업이 열린다고 합니다. 3층 회의실에선 어머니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데요. 시민들의 생산적인 여가 활동과 지역 공동체 형성을 위한 도시농부 양성 및 리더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미네랄이나 각종 약물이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이제 장병체 항암 효과도 있고, 항암 효과도.
도시농부 양성 및 리더 교육은 도시농업 육성 지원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시흥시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들이 공부를 하는 날입니다. 강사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놓칠까 싶어 꼼꼼하게 적고 귀를 쫑긋 세우며 듣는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들.
오늘 시흥시에서 주선해서 텃밭 쌈채소나 이런 교육을 받았는데요. 평상시에 관심도 있었고 교수님께서 쉽게 말씀해 주셔서 아주 좋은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이론 수업은 시민들이 도시농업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실질적이고 활용이 가능한 내용으로 꾸며졌는데요. 도시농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재배 작물을 선택하는 법에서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법까지 어렵게만 생각했던 농업을 쉽게 풀어주셨습니다.
네, 우리 시는 아파트 주변에 유휴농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유휴농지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도시농업을 활성화하고 또 이 도시농업이 농촌 농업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고 아파트 주민 간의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기 위해서 도시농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일환으로 도시농부 양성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시농부 양성 및 리더 교육은 시흥시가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도시농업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유치원 및 초중 고등학교에 텃밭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9월에는 생활원예 교육을 하고 원예 치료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결과적으로 시흥시의 도시농업 발전을 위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농업기술을 전수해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실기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텃밭 채소 가꾸기를 배워볼 텐데요. 실습하기에 앞서 기초 지식을 잘 쌓아야겠죠? 오늘 배운 것을 꼭 다시 써먹으리라 다짐하며 꼼꼼하게 적어보고, 그렇다면 우리 일반 가정에서 쉽게 상자 텃밭을 만드는 과정 설명 부탁드려요.
네, 상자 텃밭 만들기는요, 우선 상자를 준비하시는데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화분에서부터 스티로폴 박스라든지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흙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상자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건강한 모종 준비하시고요. 또 토양 준비해서 하는데, 건강한 모종은 우리 시중에 있는 분이 잘 형성돼 있는 모종이면 되겠고요. 토양은 일반 혼합 상토라고 해서요. 인공 토양들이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반 배양 상토에 일반 흙을 1대1로 섞어서 퇴비 5% 정도 희석해서 그 흙이 만들어지면 거기에 이제 그 분이, 작물에 분이 들어갈 수 있는 만큼의 깊이로 하시고 거기에 물을 충분히 먼저 주신 다음에 작물을 넣고 이렇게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도 들었겠다. 상자 텃밭을 만들어 볼까요? 강사님의 시범으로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니 어느덧 상자 텃밭이 완성됐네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 모든 재료를 가지고 내가 만들어서 키워 먹을 수 있다라는 것에 새로움을 느꼈고, 누구에게나 권해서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 사람에게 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시농업이 도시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하잖아요. 집에서 멀리 떨어진 주말 농장을 다니는 것도 좋지만 가까운 이웃과 함께 땅을 일궈 아무것도 없던 자투리 땅이 채소가 넘친다면 어떨까요? 거창한 농업이 아니라 텃밭을 일구는 것조차 어려워하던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도시농부 교육. 안전한 먹을거리 교육을 시작으로 생활원예 텃밭 만들기까지 도시농부 되기 어렵지 않겠죠?